사랑합니다 고객님, LG베스트샵 월배점 김승오 지점장입니다. 지난주에 보내주셨던 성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번 주에도 고객님들의 성원에 마지막 진짜 이 찬스 기회 다시 한 번 더 드리기 위해서 어, 저희가 아마 지난주에 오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오히려 라인업이 더 많아졌습니다. 어, 정말 다른 지점의 알짜배기 재고들 어, 마지막으로 다 영차영차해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번 주 꼭 저희 LG베스트샵 월배점 내방하셔가지고 세탁기, 건조기 어, 둘 다 한번 보시면서 정말 좋은 제품, 좋은 가격에 구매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십사 킬로그램 라인업이 위주로 지금 포진을 하고 있으며 어, 색상도 아직 고를 수 있도록 화이트, 실버, 블랙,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신모델인 펫 어, 세탁기까지도 고객님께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십칠 킬로그램, 십육 킬로그램 건조기와 어, 반대편에도 보시게 되시면은 십육 킬로그램부터 해서 십칠 킬로그램 건조기까지 정말 다양한 라인업이 그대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, 재봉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팔월, 유월, 칠월 어, 거기에다가 최근 제품까지도 해서 있기 때문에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제품 만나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. 어, 고객님께서 정말 후회 없는 어, 구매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도 정말 저희가 알차게 준비한 만큼 한번 오셔가지고 어, 제대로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좋은 제품 좋은 가격에 구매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